네, 지난해 이맘때쯤 전 국민을 충격 속에 빠뜨렸던 고유정 남편 살인 사건 생생하게 기억하실 겁니다. 사건이 발생한 지 오늘이 1년째 되는 날입니다. 1년이 됐음에도 아직도 법정 다툼이 이어지고 있는데 우발적인 살인이라는 주장을 이어가면서 재판도 더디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건 발생 1년을 하창훈 기자가 되짚어봤습니다.
1년 전 오늘 고유정의 전 남편 강모 씨는 이혼 후 처음 만나는 아들 생각에 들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들과 만났던 그날 강 씨는 참혹하게 살해당했습니다. 고유정의 범행은 상당히 치밀하게 계획됐었다는 정황이 속속 드러났습니다. 고유정은 강 씨에게 졸피뎀이 든 음식물을 먹인 후 흉기로 찔러 살해했습니다. 완전 범죄를 위해 시신을 충격적인 방법으로 훼손하기까지 했습니다. 훼손한 시신은 바다와 김포의 쓰레기 분리시설 등 여러 장소에 버려 경찰이 1년 가까운 수색을 해도 찾을 수 없도록 해버렸습니다. 범행 사실을 숨기기 위해 범행 직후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까지 조작했습니다. 검찰은 극단적 인명경시에 의한 살인이라며 사형까지 구형할 정도였습니다. 국민적 감정도 극에 달했습니다. 첫 재판에서 호송차에 탑승하는 고유정의 머리채를 한 시민이 잡아끌기도 했습니다.
아이까지 팔아가면서 감형받으려는 저런 몹쓸 사람은 나오면 안 됩니다.
하지만 고유정은 수사 과정에서도 재판 과정에서도 숨진 강 씨가 성폭행을 하려 발생한 우발적 범행이라고 계속 주장했습니다. 1심 판결은 무기징역. 재판부는 사회에 미치는 파장과 범행의 잔혹성, 그리고 피해자 유가족의 슬픔을 종합해 판결했다고 밝혔습니다. 고유정은 의붓아들 살해 혐의까지 받았지만 1심에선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고유정 사건은 현재 항소심이 진행 중입니다. 항소심에서도 고유정은 전남편 살인은 우발적이라고 또 의붓아들 사건은 무죄라고 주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민적 법감정은 여전히 고유정에게 법정 최고형을 선고해 조속히 매듭해야 하는 것이지만 고유정 측에선 항소심에 이어 대법원까지도 재판을 끌어갈 것이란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JIBS 하창훈입니다.